진짜 깊다.
동굴을 따라 계속 들어가다 보면 폭포 아래 백 미터 지점까지 내려가게 되는데,
오씨.
이곳에 도착하니 시원스레 떨어지는 데비스 폭포의 물줄기와 아래쪽 계곡까지 훤하게 다 보인다.
와, 와, 어마어마하네. 아, 아까 위에서 잘 안 보이더만 또 이래, 이래 오니까 또 이래 보이네.
위에서 보는 것과는 완전히 다른 폭포의 모습에 반한 두 남자.
최고다. 와,
시원스레 쏟아지는 폭포의 물줄기는 다시 동굴로 흘러들어와 우기에는 동굴 가득 물이 찰 때도 있다고 하는데, 백 미터 남짓 높다랗게 쏟아지는 폭포의 물줄기에 두 남자 감탄 연발.
와. 이게 저 위에 있을 때는 우리가 얼마나 높은지 몰랐잖아. 지금 보니까 야,
멋진 폭포와 대자연의 신비가 있는 두 남자의 네팔 여행도 이렇게 끝나간다. 한국으로 돌아오기 전날 밤 두 남자 포카라의 밤거리를 거닐어 보는데,
와, 진짜 저런 거 봐. 장신이네.
데코레이션 아닙니까 저게 바로.
여행객들이 많이 찾는 탓에 거리엔 디브이디 가게까지 없는 것이 하나도 없을 정도다.
와, 여기는 확실히 딱 밤이 되니까.
하지만 휴양도시답게 포카라의 거리는 한적하고 깨끗한 편인데, 네팔 여행의 마지막 밤이기도 하니 두 남자도 쇼핑을 좀 해볼 참이다.
지도, 지도. 포카라. <laughs> 이거, 이거 하나 입고 다니면 길 잃어버릴 일 없겠다.
한때 포카라는 히피의 고향이자 배낭여행객들의 휴식처로 불릴 만큼 경치도 좋고 물가도 싼 편이라는데, 공산품을 제외한 대부분의 기념품이나 생필품들은 특히 질도 좋은 편이라 많은 여행객들이 찾는다고. 카트만두에서 샀던 것과 똑같은 옷을 발견한 우성, 얼른 가격부터 물어보는데,
백오십. 와, 이거 더 싸다. 여기가 훨씬 싸다, 야. 반값, 반값.
근수는 가격 따윈 관심도 없다. 온통 스카프에 마음을 빼앗긴 근수. 패션쇼를 하듯 일단 목에 한번 눌러보는데, 여자들 반응에 또 기고만장 최민수로 돌변.
슬 주는 거야. 목에 하나 수건 하나 걸쳤을 뿐인데 애들 죽구나 오늘도.
스카프 두르고 목에 힘 팍팍 주던 근수는 그날 이후 뻐근한 목을 부여잡고 살아야 했다나요. 다시 거리로 나선 두 남자가 이번에 발견한 곳은 바로 피씨방. 내리면 한국으로 돌아가니 두 남자가 없는 사이 한국에서는 무슨 일이 없었는지 이것저것 조사 들어가는데,
야, 이거 뭐고?
우성과 근수가 뭔가를 찾아냈다.
에베레스트 등정 삼십 주년에 닥친 사고, 슬픔에 빠진 산악계. 다친 거가 아니면 사람이 사망한 거라고요?
몰라 몰라 몰라.
다친 사고, 슬픔에 빠진 산악계.
기사를 클릭한 지 한참이 지났건만 느린 인터넷 속도 탓에 아직도 화면에는 제목만 떠있는 상황. 두 남자 답답하기만 한데
어, 나다 나다 나다.
몇 분 만에 뜬 기사 내용은 바로 히말라야 등반 사고 소식이다.
원정대 사망 소식으로 국내 산악계는 큰 슬픔에 빠졌다.
저러면 아?
숨진 숨진 오희준 씨, 고, 고인 오희준 씨 삼십칠 세, 그 다음 고 이현조 씨 삼십구 세 대원은 국내에서 실력을 인정받고 있는 베테랑 산악인들이었다.
지난 삼월 말 한국의 에베레스트 등정 삼십 주년을 기념하는 의미로 에베레스트 남서벽의 새 루트를 개척하기 위해 원정에 나섰던 오희준, 이현조 대원.
어, 박영석 대장 가는 그쪽에
아, 그 얘기 들었다. 이가 그때 카트만두에서도 박영수 대장님도 올라가시 계신다고 지금. 그 중에 팀 두 분이 원정대 부대장, 부, 부대장이었네.
카트만두에서부터 얘기를 들었던 박영석 대장과 함께 에베레스트를 올랐다 낙석을 맞고 유명을 달리하게 된 것인데,
오희준 씨는 박영석 씨가 수차례 고산 등반에 나섰던 전문가로서 히말라야 팔천급
부대장이 부대장.
열 번이나 오른 등정 기록을 갖고 계신 분인데도 불구하고 사고로.
네팔에 온 뒤로 계속 이야기를 들어온 상황이라 두 남자 남의 일 같지가 않다.
야, 이게 남 얘기 같지 않은 게 내가 한국에 있었, 우리나라에 있었으면 몰랐을 낀데 괜히 요 네팔에 있고 그냥 요 바로 앞에도 보인다 이가 저
여지 히말라야 산맥 위치인데.
바로 밑인데 이게 참 느낌이 묘하네. 그러면은 저 뭐고 우리
그 사랑코트 있는데 그거 한번 올라가야 되겠다.
어차피 그래 그래 그거 가면은
에베레스트가 한눈에 보이는 사랑코트에 오르기로 한 두 남자.
가지는 올라가지 뭐해도 글로 가갖고 향이라도 하나 피우고 연목 빌어줘야 되는 게 맞지 않겠나.
노치 다 보이니까.
뭐 한국에 있는 것도 아니고 바로 여기 와갖고
그래 우리가 뭐 큰 힘은 되지 못하더라도 우리 뭐 우리 마음이 그러면은 뭐 향이라도 하나 피우고 히말라야 바라보면서 뭐 술이라도 한 잔 올리면서 뭐 애도하는 마음으로 그냥 한번 올 내일 한번 일찍 갔다 와볼까? 아침 일찍 보면 또 뭐
그러자.
새로운 길을 만들기 위해 산을 올랐던 두 산악대원의 안타까운 소식과 함께 두 남자 네팔에서의 마지막 밤을 맞는다. 네팔 여행의 마지막 날, 일출을 보며 에베레스트를 향해 향을 피우려 새벽 세 시에 일어나기로 했는데 밤새 잠을 뒤척인 탓인지 두 남자 쉽사리 몸을 일으키지 못한다.
일어나라 가자.
근수는 옷을 챙겨 입으며 잠을 깨고 우성은 아직도 따뜻한 이불 속에서 비몽사몽 헤매는 중이다.
일찍 일어나세요.
날씨가 걱정이 됐던지 근수가 바깥으로 나와보는데 어둠 사이로 굵은 장대비가 쏟아지고 있다. 과연 갈 수 있을까? 걱정이 되긴 하지만 일단 사랑코트로 가는 새벽버스에 몸을 실은 두 남자. 그런데 가다 보니 비가 점점 수그러든다.
어, 그쳤네.
맞지?
잘 됐네.
아하, 이거 봐라. 우리가 간다니까. 하늘도 우리 가는 길을 못 막는다니까. 도와주네, 도와줘. 다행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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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삼십 분 남짓한 시간을 달려 새벽 네 시 두 남자 사랑코트 입구에 도착하고
분명 그쳤는데. 구름이 계속 더 있을 거니까. 모르겠다, 어떻게 될지.
구름이 가득 하늘을 가린 찌뿌둥한 날씨 탓에 사랑코트에서 일출을 보기는 어려울 것 같다.
우리가 간다는 자체가 그, 거기에 의미를 두자. 날씨와 상관없이.
그래도 두 대원의 넋을 위로하기 위해 발걸음을 옮기는 두 남자. 어느새 새벽동이 터오기 시작하고 아직 얼마 오르지도 못했건만 두 남자는 벌써 지쳐가기 시작한다.
정말. 아, 뭐 진짜 아까도 말했죠. 우린 이 정도 해도 힘든데 진짜 실제 히말라야 <coughs> 거기 등정하신 분들은 오죽하겠나.
해발 천오백구십이 미터 사랑코트까지 가는 중 잠시 쉬어가기로 한 두 남자.
우리가 올라가도 힘든데.
그 사람들 얼마나 힘들었겠노.
아, 그러게 말이야.
거의 뭐 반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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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도 안 했겠다.
이거 참 막말로 이걸 치면은
힘든 인생길을 오르고 오르는 것과 무던히도 닮아있는 등반 여정.
이 정도 높이.
인간 한계의 벽 히말라야를 오르는 사람들의 마음을 두 남자도 한번 헤아려 보는데
그 사람 왜 올라간대?
하, 자기 인생이라 그러던데 산은.
그들의 심정을 되새기며 다시 길을 나선다. 사랑코트 정상이 가까워질수록 두 남자도 점점 힘들어지는데 정상 인근에는 산악 민족마을도 눈에 띈다.
이 높은 데서 사람 산다, 야. 야, 소도 산다, 와. 소도 저 밑에까지 내려갔다가 올라오고 이러나.
아,
진짜 다 왔다.
근수와 우성의 체력이 바닥날 때쯤 드디어 해발 천오백구십이 미터 히말라야 전망대라 불리는 사랑코트에 도착했다.
아, 다 왔다. 아, 아.
일찍 찾아온 우기 탓에 일출과 함께 히말라야를 볼 수는 없지만 구름 너머로 어슴푸레 보이는 안나푸르나와 히말라야 고봉들이 손에 잡힐 듯하다. 저곳 어딘가에 두 산악대원도 잠들어 있으리라 생각하며 두 남자 에베레스트를 향해 향을 피우고 두 산악대원의 명복을 빌어보는데, 산을 오르는 일도 여행을 하는 일도 참 많은 구석이 인생길과 닮아있음을 깨달은 두 남자. 새로운 루트에 도전했던 두 산악대원의 정신을 영원히 기억하며 두 남자의 보름에 걸친 네팔 여행은 이렇게 끝이 났다.